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무슨 모양 알시민입니다. 소개해드릴 건 팬텀3어드밴스 개봉기 찍어볼게요. 잘 나오시나 모르겠는데 잘 안 나오셔도 그냥 부탁드릴게요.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이걸 박스를 열어볼게요. 열어보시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거는 일단 확실한 개봉기 안 찍을게요. 이거는 뭐 만약에 날개를 빼야 되는데 모터가 뜨거워서 못 뺄 때 잡고 이제 빼라는 DJI 나오는 거고요. 이거는 설명서 안에를 보시면 뭐 스티커라든지 영어 설명서가 다 있어요. 열어볼게요. 조종기는 없고요. 이게 원래 있어요. 원래 있는데 지금 아빠 차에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고무 댐핑과 나와서, 여러분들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거 나올 때부터요 이렇게 나왔어요. 고무 댐핑이 이렇게 원래 끼워져서 나오면 안 되는데 안 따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때 뭐 어떻게 해서 뭐 한 개를 구하든지 이렇게 해서 빠지든지 해서 뭐 그럴 거고요. 이거는 배터리가 만땅이에요. 한 번 클릭하시면 잔량 볼 수 있는 거. 만땅 4개 다 떴어요. 그리고 이 본체, 어드밴스 본체와 카메라 있고요. 짐벌 다 있고, 그리고 요거는 뭐 이제 요거는 날개 넣는 그거, 그리고 요거에 그 모터 잡고 하는 캡, 딱 이거와, 그리고 요거는 충전기 어댑터입니다. 어댑터인데요. 어댑터는 보여드릴게요. 어댑터를 보여드리자면 57 급속이 100 얼마인가? 그 정도 될 거고요. 어쨌든 요거 DJI 충전기가 됐고요. 그리고 요거는 조종기 충전하는 잭. 요거는 요걸 열으시면 이제 배터리, 기체 배터리 충전하는 거. 어쨌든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은 간단한 그런 거였고요. 일단은 팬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밑에 보시면 두 개의 이제 집 그 수평인지 아닌 그런 센서 있고요. 비전 아니 포지셔닝 센서와 조만하거나 GPS 잡는 거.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거 고정 캡, 요거 하얀색 캡. 뒤에 보시면 어우, 씨. 뒤를 보시게 되시면 요 주위라는 스펀지 보이시죠? 하나 빼고 하셔야 돼요. 그냥 모터가 들어가게 돼요. 어쨌든 이렇게 있었고요. 간단한 개봉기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에 뭐 실험 과제라든지 그런 거 내주시면 제가 협조를 할 수 있는 건 협조할 테니까 가능한 많이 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무선명 RC미니였고요. 여러분들 요거 갖다가 해도 찍은 것도.